응? 주술, 율령.
이번엔 액수가 크군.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뇌강이 애처롭구나. 칭령, 율령.
자유롭게.
부탁해.
다 같이 덤비시지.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바람과 함께.
번개는 물러서. 주술, 칭령, 율령. 하! 고요한 뇌정. 칭령, 주술.
좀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수중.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급여사료. 천명은 거스를 수 없어.
물러가라!
자, 도망칠 수 없어. 흑, 핫, 흑, 핫.
자유롭게.
걱정 마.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내광천도 흩어져라!
칭령, 율령.
바람과 함께.
뇌강이 애처롭구나. 주술, 율령.
좀 쉬어. 자, 하,
난공불락.
운명이여, 드러나거라.
검인연비 보인황검.
이게 하늘의 이치다. 어?
핫, 핫, 흩날려라. 흑, 핫, 흑, 엽. 운명의 허영. 카미사토류, 멸망의 서리.
급여사료.
난공불락.
흑, 이걸로 운명은 정해졌다.
물러가라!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병립천인.
경천금지.
운명이여, 모래 비쳐라. 천명을 거스를 수 없어.
난공한다.
실례할게.
네 명을 받들라! 순순히 죽거라.
이게 하늘의 이치다.
급여 사령.
흩날려라.
결코 사라지지 않아. 온 세대는
주술, 칭령.
자유롭게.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바람과 함께.
걱정 마.
진리가 웅대하듯 번개신 또한 영원하리. 주술, 윤령.
솟구쳐라. 실책이야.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자유롭게.
주술, 윤령.
좀 쉬어.
일어나라.
심해 가호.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주술, 응?
걱정 마.
고요한 내정, 칭령.
가자. 자.
검인연비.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미견불취.
이걸로 운명은 정해졌다.
물러거라!
흑, 흑, 협, 흑, 흑. 실례할게. 흑, 도망칠 수 없어. 운명이여, 드러나거라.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순순히 죽거라.
춤추거라.
나와라!
실례할게.
도인 황검.
흑, 핫,
검인연비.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시면 새로운 생명.